5%를 확보하도록 하겠습니다.
왜요?
이 밖에 강원, 경북도 기존 확진자 최다 기록을 이뤘습니다.
까까 먹고 싶어요?
연합뉴스TV 조효입니다.
까까 어디 있어요?
오늘 국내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오후 6시까지 전국에서 3,461명 발생한 걸로 집계됐습니다.
까까 어디 있어요, 구름아? 까까 어디 있어요?
이는 어제 같은 시간 집계보다 170명이 적고 일주일 전보다는 281명이 많습니다.
지금 까까 앞에서 기다리고 있어요.
지역별로는 서울이 1,062명, 경기 896.
까까 줘? 대답해야지. 까까 줘, 언니가? 까까? 짜증나. 까까 안 주고 말만 시켜. 안 줘서 화났어요? 까까 안 줘서 화났어요, 아기? 오, 화났어요. 이리 오세요. 손, 손. 자, 손 해보자.
엄마는 오늘 밥을 안 먹고 저걸 먹었더니 저녁인데도 43.7.
손. 아이고, 손 하는 거 봐, 손.
너무 많이 주면 안 돼.
아까 두 개 먹었어. 지금 세 개째. 한 개만 더 먹을까? 구름이 좋아하는 거? 또 손 해보자, 손. 손 해보세요. 손. 손 해야주지.
손, 손.
손. 아이, 잘하네. 악수를 해야주지. 아이고, 아이고. 손. 손. 아이, 잘하네. 이제 끝. 아까 그만. 가서 빠빠 먹어, 빠빠. 귀여운데 어떡하라고. 귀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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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귀여워. 어머. 응. 이거 귀엽게 생겨서 그런 거 아니야. 귀여운데 어떡하라고. 귀여운데 만지지도 못해? 응? 이거 얼굴 이렇게 볼 꼬집으면 안 돼?